시편 사십이 장과 사십삼 장을 보겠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과 사십삼 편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제 성경으로는 팔백삼십삼 면에 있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과 사십삼 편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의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최근에 제가 뉴스를 들은 게 있습니다. 어, 그, 어, 러시아 분인데요. 어, 카시나 카릴리나, 네, 어, 두 국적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미국 시민이고 시민자, 어, 시민권을 갖고 있고, 그리고 또 러시아의 시민권을 갖고 있죠. 네, 근데 이분이 십오 개월 동안 그 러시아 감옥소에 갇혔다가 어, 요번에 그 포로 교환을 통해서 그렇게 어, 풀려났습니다. 원래는 십이 년이라는 그, 어, 감옥 생활을 어, 그러한 판정을 받았는데, 근데, 어, 십오 개월 만에 이제 풀어나게 됐죠. 근데 그가 왜 감옥, 어, 러시아 감옥소에 들어갔을까요? 예, 어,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그, 어, 가 러시아 전쟁 때 그 우크라이나를 이렇게 후원하는 오십일 불을, 어, 뭐 오십일 불 팔십 전을, 어, 그거를 후원금으로 냈답니다. 근데 그 오십일 불 때문에 네, 십오 개월이라는 시간을 감옥 생활을 하였고, 어, 그렇게 십이 년 판정을 받았는데 그렇게 풀려났답니다. 그래서 그 우리 인터뷰를 했는데, 어, 뭐 여러 가지 질문이 있었어요. 근데 제, 어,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그러면, 어, 도대체 이, 이, 어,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이렇게 느꼈는가 뭐 그렇게 물어보니까 그분이 참, 어, 이, 이, 이 시련을 통해서 이러한 본인의 그러한 어려움을 통해서 많이 배웠고 많이 자랐습니다. 네 살서부터 발레리나, 네, 그렇게, 어, 어, 그런 프로페셔널 발레리였는데 아마 잘 살았던 것 같아요. 편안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십오 개월이라는 그러한 감옥 생활을 하면서, 어, 본인이 너무나도, 어, 그렇게 인생 대해서 많이 깊게 생각하고, 그리고 어떻게 견뎠느냐 그랬더니 작은 일들을, 좋은 일들을 생각하면서, 소망적인 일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십오 개월을 어, 잘 지-, 이렇게 지-, 견디게, 견딜 수 있었다는, 인내를 가지고 있었다는 그런 말을 하였습니다. 정말 그의 나이에, 젊은 나이인데 그렇게 십이 년이라는 것을 판정받았을 때, 어, 완전히 그 정말 허무함과 자기의 여태까지, 어, 이렇게, 어, 왔던 그러한 모든, 어, 인생이 이렇게 다 무너져가는, 그리고 앞으로 소망이 없는 그러한, 어, 생각을 또 한, 한때는 가졌다고 합니다. 근데 그가 이렇게 참 환난을 통해서 오히려, 어, 인생 대해서 또 깊이 생각하게 되고 또 인내를 갖고 그가 성품이 또한 이렇게 자기가 자랐다는 그러한 고백을 하면서 앞으로도 어려운 사람들에게, 어, 좀 환난 속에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어, 나의 이야기와 나의 경험을 통해서 그들에게 소망을 주고 싶다라는 그러한, 어, 고백을 들었을 때 참, 어, 귀한 그러한 경험이었다. 우선은 뭐 누가 정말, 어, 이 여인처럼 그렇게 이러한 환난을, 어, 원하겠습니까? 네, 그렇지만 환난은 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어, 환난이 왔을 때 오늘 말씀에서도 보니까 물음표가 많아요. 질문. 예, 사람들이 막 조롱을 해요. 너의 하나님은 어디 있느냐? 예? 어, 너를, 너, 너가 하나님을 믿는데 어떻게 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은 어떻게 이런 일이 너에게 있을 수가 있느냐? 그런 질문이 계속 있고, 그리고 여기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십 절에 보니까 비난하여 그렇게, 어, 어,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비난, 아, 비방하는 말, 어, 사람들의 조롱, 그리고 또 내 자신도, 어, 하나님께 물어봐요. 하나님, 왜 이런 것들이 나에게 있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왜 나를, 어, 도우지 않으십니까? 그러한 질문들이 오늘 말씀에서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질문 속에서, 어, 하나님은, 어, 우리를 버리시지 않았다는 것이죠. 네, 우리의 화-, 우리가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정말 하나님은, 어, 우리를, 어, 참 이러한 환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러한 뜻이 있고, 그리고 또 하나님은 더 귀한 것을 우리에게, 어, 주시고자 또한 이런 것도 허락해 주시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십이 장 왜 사십삼 장, 삼 장까지 읽었냐면은, 어, 히브리, 어, 그러한 그 원래, 어, 원어에서는 그게 한, 어, 그러한 장이었다고, 이어지는 장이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 볼 것 같으면은 오 절과 십일 절 그리고 사십삼 장의 끝절 오 절이 아주 한 단어도 안 틀리게 똑같은 말씀이 나오죠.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어, 그러면, 어, 사십이 장 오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네. 보니까 이 말씀이 오 절, 십일 절 또 사십삼 장 오 절에 나오고 있는데, 예, 여기서도 이제 계속 그런 거죠. 어, 물어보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어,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네, 그렇게 참 이렇게 불안해하고 낙심하고 이런 것들이 어, 온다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믿음이 좋아도. 네. 근데 하나님이 이거에 대해서 어, 오히려 숨기지 말라. 너의 마음에 있는 것을 이, 이, 이 오늘의 말씀에 있는 그 저자는 어, 하나님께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어찌하여, 네, 왜 나에게 이, 나, 내 안에 이런 것들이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 뭐 꾸짖지 않으세요. 너 왜 이렇게 믿음이 연약하냐? 네. 그러면서 우리에게 손을 내주시죠. 이렇게 내 손을 잡아라. 네. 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손을 주신 것처럼 너의, 어, 너의 믿음은 어찌 이렇게 작으냐 하면서 이렇게 너그럽게, 그리고 또 동정하시는 분이세요. 아, 너의 그러한 어려움을 안다. 근데 너를 버린 게 아니다. 이 저자는 소망하는 게 뭐냐면은 하나님 전에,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 성에서 그렇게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그런 것들, 사람들을 그렇게 인도하는, 어쩌면은 찬양을 인도하는 그러한 분이었어요. 예, 어떤 분들은 이분이 어, 이렇게 뭐 찬양을 인도하는 그러한 뭐 제사장이었을 수도 있다, 뭐 그런 말도 있는데, 근데 이분은 너무나도 예루살렘 성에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그, 그에게는 큰 기쁨이었어요. 근데 그가 지금 현재 있는 그 땅은, 그곳은 그, 그, 어, 예루살렘 성이 있는 그 산이 아니었고 다른 지, 어, 지역에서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 보니까 어, 육 절에 보니까 뭐 요단 땅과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그 갈릴리 호수에서 여기 보면은 northeast 저 뭐 보니까 그레샴 쪽, 네, 그쪽에서 있었던 거죠. 아주 멀었어요. 벧엘교회에서 좀 먼 곳이에요. 네, 그래서 예루살렘 성에서 좀 먼 곳이에요. Northeast. 네, 근데 거기에서 지금 있으면서 어떠한 지금 환경에 있는지는 몰라도 어려운 환경에 있죠. 그 안 믿는 자들이 수두루 둘, 어, 둘러쌌어요. 그래서 사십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어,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네, 이분이 있는 곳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러한 나라에 있었어요. 그곳은 보니까 어, 불의한 자가 있었고 간사한 자, 네, 거짓말하는 자들과 그리고 공의를, 공의를 베푸지 않은 그러한 불의한 자 안에 안 그러한 환경 속에서 어, 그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환경 속에서 괴로웠던 것이 참 예루살렘 성에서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그때가 너무나도 그리웠던 거예요. 너무나도 그게 갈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에서도 사슴이 시내, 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이 절에서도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그런 고백을 했던 거예요. 하나님을 갈망. 네. 그래서 참 믿는 자들의 그러한 환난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얻을 수 있는 거는 하나님 대한 배고픔이에요. 예배에 대한 배고픔, 목마름, 그것을 우리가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네. 그러면서 참 오늘 말씀을 오 절, 아까 읽은 오 절, 십일 절, 또 사십삼 장의 오 절 말씀, 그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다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그러한 뭐 여기 보니까 어, 낙심하고 어찌하여 내 안에 낙심이 있고 불안이 있습니까? 그런 질문들이 수두룩해요. 예, 수두룩해요. 예, 그러면서 어, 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은 이 저자가 하나님 대해서 너무나 많은 것을 얻게 되는 거예요. 보니까 구 절에서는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고 나의 그러한 어, 정말 나의 목마름을 그렇게 어, 해결해 주시는, 나의 만족을 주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어, 사십삼 장 이 절에 보니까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 대해서 계속 하나님은 이러신 분이십니다. 나의 이러한 분이십니다. 나의 반석이십니다.
그러면서 고백하는 모습. 분명히 하나님이 이를, 이 저자 환난 속에서 찾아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 절에서 나오는 것처럼 내가 왜 이렇게 낙심합니까? 왜 나가 이렇게 불안합니까? 그런 다음에 하는 말씀이 뭡니까? 보니까 어, 하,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을 믿으라. 네. 그러면서 그가 나타나, 네, 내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그가 그 자리에 나타나 도우심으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이죠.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네. 그래서 참 오늘 제목이 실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렇게 제목을 어, 지었습니다. 네, 어떤 환경에 있든, 네, 그렇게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럴 때 저는 사마리아 여인, 어, 저기 우물가에 있는 사마리아 여인이 생각이 났어요. 뭐라고 합니까? 요한복음 사 장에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음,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하면서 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어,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그러면서 어, 예수님이 바로 내가 지금 내가 너가 기다리는 그 메시아, 예배에 대해서 가르쳐줄 그 예, 메시아, 예배 중심이 되시는 그 메시아가 바로 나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랬더니 그, 즉 그 여인의 꼬인 인생이 풀어졌어요. 네, 그와 같이럼 뭐 이 시편의 말씀하시는 분도 괴로웠어요. 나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해야 되고 하나님께 찬양 드리고 싶고 시, 어, 찬양 드리고 싶고 사람들을 하나님께 인도하고 싶은데 나는 못합니다. 지금 여기 멀리 있어서 사람들이 조롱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이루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통하여서 정말 이 버림받, 이, 이 사십이 장, 사십삼 장에 나오는 시편 어, 기자는 버림받았다는, 본인이 왜 나는 이렇게 불안하고 낙심합니까? 왜 이렇게 버림을 당했습니까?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때 실은 버림받은 것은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 버림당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특별히 계속해서 여기에서 나오는 말씀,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어찌하여, 그런 그런 말씀이 있죠. 예수님도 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면서 큰 소리로 한번 질르시더니 예, 네, 하나님이 데려가셨어요. 그리고 어, 회막이 찢어지고 위로서부터 밑에까지 죽은 자들이 일어나고, 네, 그리고 또 백부장이 아, 진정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고백을 하였고, 그렇죠? 그와 같이 정말 우리를 위해서 버림당하신 분은 예수님이세요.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그렇게 죽으시기 전에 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 구절이 어디에서 나오냐면 시편 이십이 편에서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이루신 분, 그 말씀의 주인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그래서 실은 우리가 버림당한 것 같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아세요. 그것이 어떠, 어떠한 것인지 우리를, 우리를 동정하시는 분이세요. 그렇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믿음, 그분, 나를 위해서 버림당하시고 그리고 부활하신 분, 소망을 갖고 그, 그가 분명히 나타나 도우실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여전히 찬송할 거야. 그런 고백이 우리 삶에서 어, 오늘도 어디에 있든지 그렇게 체험하며, 그리고 우리 주변에 그렇게 버림당했다는 생각 속에서 좌절하는 영혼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소망이 되고 하나님의 도구가 되시는 우리 성도님이 저가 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속에서 다시 읽어봐야 되겠지만 하나님, 얼마나 정말 우리가 믿는다 해도 낙심하고 불안하고 하나님 매일같이 하나님 우리가 이것 때문에 싸우고 있습니다. 근데 옛날에도 그랬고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는 하나님 우리를 아시고 동정하시는 정말 그 버림을 당하신 진정 정말 우리의 만민의 죄를 다 짊어지고 버림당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또한 이렇게 우리의 모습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소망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도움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여전히 찬송하게 만든, 여전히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감사를 드리는 하나님의 축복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 죽음도 끊을 수 없는 그러한 축복된 하나님의 자녀들로 삼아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빛과 소금이 되어서 주변에 믿는 자들이 자들이든 믿지 않는 자들이든 소망이 없고 희망이 없고 생명이 없는 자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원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